안녕하십니까. 청년 보수정치 태근TV입니다. 오늘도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보수의 미래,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정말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치 유튜버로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그래서 정치 평론가로서 오늘은 어떠한 뉴스 소식이 나왔는지 신문 기사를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 바로 법. 법은 누구에게나 평등해야 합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죄를 지었으면 권력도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지위는 정의를 피할 수 있는 면죄부가 아니며 모든 죄는 반드시 모든 사람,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겁니다. 바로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바로 고등법원, 정말 말도 안 되는 이 법치주의를 완전히 깨부시는 그런 소식이 나왔는데, 일단 첫 번째는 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위반 재판이 무기한 연기됐다라는 소식입니다. 서울고등법원은 오는 6월 18일에 예정되었던 바로 이재명 대통령의 파기환송심 이 첫 재판 기일을 추지정, 즉 무기한 연기가 되었습니다. 이유는 바로 헌법 제84조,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이 84조에는 대통령은 내란이나 외환죄를 제외하고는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않는다, 즉 불소추 특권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근데 제 입장에서는 이 결정은 정말 많은 의문이 듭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미 피고인으로서 형사 재판을 받고 있던 중에 대통령이 된 상황인데, 대통령이 됐다는 이유만으로 기존 재판이 멈춘다는 게 과연 상식에 맞는 걸까요? 법원의 판단이 단순히 헌법 조항 하나에 근거했는지 혹은 정치적 고려가 들어간 결정인지 국민은 궁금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이재명 대통령은 현재 공직선거법 위반, 위증교사, 그리고 대장동 개발 특혜, 그리고 백현동 개발, 위례신도시 개발 정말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성남FC 후원금, 대북송금, 법인카드, 정말 무려 5건의 재판에 계류 중에 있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이런 판결이 나왔다라는 건 앞으로 다른 재판도 중단될 수 있다라는 시그널로 읽히고 있습니다. 이건 단지 대통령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법치주의 전체에 영향을 주고 있는 사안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소식이 나오자 역시나 한동훈 전 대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자신의 SNS를 통해 오늘 이 결정은 대한민국 사법부 역시 큰 오점을 남을 것이라며 헌법 84조는 대통령이 되기 전부터 피고인으로서 진행 중인 재판까지 멈추는 조항이 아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전 대표는 법원 독립을 근본적으로 해치는 잘못된 결정이며 다른 재판부는 절대 이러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누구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죠. 헌법 위에 있지 않다라는 말을 덧붙였죠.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이러한 발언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지금 이 상황은 단순히 정치적인 논란이 아니라 국민이 법 앞에 평등한가 아닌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헌법 84조는 대통령의 직무 수행을 보장하기 위한 장치일 뿐 개인적인 형사 책임까지 유예하라는 조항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번 판결은 그 해석의 선을 넘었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이런 전례가 남으면 앞으로도 대통령만 되면 어떠한 재판도 피할 수 있다라는 잘못된 메시지를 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저 같은 청년 세대 입장에서는 정말 중요한 건 공정함입니다. 공정함. 기득권이나 권력자가 법에 예외가 되는 사회는 청년들이 희망을 잃게 만드는 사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또 한 가지 소식이 또 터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하나씩 하나씩 자신의 정권 권력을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많은 것들을 만들어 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와 더불어 바로 헌법재판관의 인선 논란입니다. 대통령실은 이재명 대통령의 변호인이었던 이승엽 변호사를 바로 헌법재판관 후보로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이번에 비판을 했냐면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국민의힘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비상식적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김용태 위원장은 대통령 개인의 형사사건을 담당했던 변호사가 어떻게 헌법재판관이 돼 그 사건과 관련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위치에 앉는 건 사법부의 품격을 훼손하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사법개혁이라는 이름으로 대통령 유죄를 피하게 만들고 심지어 사심제까지 만들기 때문에 이 판결을 뒤집으려는 게 민주당의 집단 지성이냐, 죄송합니다. 집단 지성이냐라는 날선 표현도 사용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결국 이 인선 논란은 정치적인 이익을 위해 사법적 중립성까지 훼손하려는 시도처럼 비춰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헌법재판소는 국가의 마지막 보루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통령 개인을 방어한 인물이 들어간다면 결국 정치적 중립성과 신뢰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피해는 결국 국민, 특히 우리 같은 청년 세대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평생 이 시스템 속에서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청년들의 시각에서 보면 정말 간단한 질문이 생깁니다. 왜 대통령의 개인적인 문제에 사법체계가 흔들려야 하느냐라는 겁니다. 오늘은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 연기, 한동훈 전 대표의 반응과 그리고 헌법재판관 인선 논란까지 총 세 가지를 짚어봤는데요. 제 입장에서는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 정치권과 사법부에 대한 국민의 신뢰는 점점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청년 세대는 상식과 공정이 통하는 사회를 원합니다. 그것이 무너지면 이 나라의 미래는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감사합니다.